시간입니다. 어제 우리가 퍼를 했었죠. 퍼, 피이알. 피이알의 정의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피에스를 어, 이피에스분의 주가, 주가를 이피에스로 나눈 거죠. 이피에스는 주당 순이익. 결론적으로 말하면 퍼는 작을수록 좋죠. 근데 오 이하면 좋다. 그렇죠?
동작 그만.
근데 퍼랑 관련 있는 거는 이제 유보율, 그 다음에 자기자본 비용에서 위험률, 성장률 이런 거와 관련이 있다고 그랬죠. 근데 퍼는 우리가 네 가지로 볼 수 있다고 그랬어요. 과거 평균 퍼, 산업 평균 퍼, 그다음에 이론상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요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십이 개월 예상 퍼, 미래 예상 퍼, 그쵸?
강한 상승. 강한 상승.
그 다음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오늘은 퍼와 같이 우리가 퍼랑 같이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죠. 피비알. 피비알이라는 게 있죠. 피비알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주가 순자산 비율. 쉽게 얘기하면 퍼는 수익 창출 능력을 보는 거죠. 수익을 낼 수 있는, 얼마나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나. 그럼 피비알은 뭐예요? 네, 순자산 가치예요. 회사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산과 이익, 그쵸? 두 개가 중요한 거죠. 자, 그럼 여러분 뭐 조금만 재무를 공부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장부를 보면 왼쪽이 뭐예요? 자산, 오른쪽은 부채와 음, 자본. 순자산이라고 하면 뭐예요? 이걸 말하는 거죠. 순자산. 그쵸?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산이, 어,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피비알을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요것도 이론적인 의미를 한번 볼게요. 음, 어제 피비알, 피이알처럼 이론적으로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면 피비알은 주가 나누기 비피에스. 어제 우리가 이피에스 했었죠. 이피에스는 주당 순이익, 비피에스는 뭐겠어요? 주당 순자산이 되겠죠. 음. 그러면 주가가, 주가가 높을수록 피비알이 높은 거고요. 그 다음에 비피에스가 높을수록 피비알은 낮아지겠죠. 요거는 반, 비례, 주가랑은 비례, 요거랑은 반비례하니까. 그쵸? 어, 에이치티에스 상에서 우리가 회사에, 음, 피비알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면 기업 분석. 네, 요거 보면 여기에 나와 있죠. 여기서 투자 지표, 투자 지표를 쭉 보면 피이알하고 피비알이 여기 제일 처음에 나와 있죠. 피비알은 오 이하면, 피이알은 오 이하면 좋고, 뭐 칠 이하도 상관없어요. 요즘 뭐 아주 고퍼주들이 많으니까. 칠 이하, 오에서 칠 이하면 좋고, 피비알은 일 이하면 좋아요. 일. 자, 요렇게 보면 일 이하면 좋다는 건 뭐냐면 저평, 저평가돼 있다는 거죠. 저평가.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가에서 비피에스를, 어, 비피에스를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주가가 여기 있고 비피에스 여기 있고 요걸 나눈 값, 값이 피비알로 여기 이 점 삼이 보이는 거죠. 음, 어렵지 않죠. 자, 요거는 좀 이따 다시 보고, 그 다음에 요거 좀 어려운 또 공식으로 가면, 어, 피비알은 주가 비피에스니까 어제 했던 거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어, 요거를 다르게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어요. 퍼 곱하기 알오이. 어? 알오이는 계속 말씀드리죠. 자기 자본 이익률이다. 요거 누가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랬어요? 알오이를 워런 버핏 할아버지가. 어? 계속 나오잖아. 그쵸? 알오이. 그러면은 어제 퍼를 구할 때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공식이 있죠? 퍼 구할 때 퍼 공식 있죠? 일 마이너스 유보율분의 자기자본 비용 마이너스 성장률, 그쵸? 음, 요게 퍼니까 요거를 대입 한번 해보자는 거죠. 요거를 대입해보면 피비알은 어떻게 돼요? 피비알은 어제 공식대로 하면 일 마이너스 유보율, 요거를 자기자본 비율, 위험률에 대한 자기자본 비율 마이너스 이익성장률, 그쵸? 성장률 곱하기 알오이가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요 공식에서 우리가 피비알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들을 또 볼 수가 있어요. 어제 피이알처럼. 유보율, 유보율이 좋아야지 당연히 예, 피비알이 좋겠죠. 분자에 있으니까. 그리고 알오이도 자기자본 이익률도 당연히 좋아야지 피비알이 좋을 수 있겠죠. 그래서 유보율과 알오이. 그 다음에 위험에 대한 자기자본 비율, 위험이 적을수록 당연히 좋겠죠. 어. 그 다음에 이익성장률은 마이너스니까 이익성장률이 좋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피비알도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자산이잖아. 자산이 많으려면 돈을 많이 벌어서 유보율을 쌓으면 되고, 자기자본 이익률이 좋으면 되고, 그렇죠? 성장률이 좋으면 되고, 이거죠 뭐. 어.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면 한두 끝도 없이 어려운 거고, 쉽게 생각하면 쉬운 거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요게 피알이잖아요. 요게 결국은. 그쵸? 그러면은 결국 돈을 많이 벌어야지. <laughs> 피이알은 뭐랑 관계 있다고 그랬어요? 어, 이익하고 관계 있는 거잖아. 돈을 많이 벌어야 좋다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이 앞에 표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돈을 많이 벌면 결국 부채는 줄어들고 자본이 늘어나니까 순자산 비율이 높아지겠죠. 음, 어렵게 생각하면 끝도 없고 쉽게 생각하면 또 엄청 쉬운 게 기본적 분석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비알은 일보다 낮으면 좋은데, 근데 문제는 이거지. 어? 이거 이제 학자들이 표로 만들었는데, 어, 자, 이렇게 X축, Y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피비알이야. 여기는 피비알이에요. 요 축은. 그 다음에 요거는 알오이야. 알오이. 가로축은 알오이. 근데 요게 네 가지로 나눴어요. 이렇게. 요거는 뭐냐면 높은 피비알, 다시 색깔을 다른 걸로 해서 피비알이 높고 알오이가 낮은 상태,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죠. 여기는 피비알도 높고 알오이도 높은 상태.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피비알도 낮고 알오이도 낮은 상태. 마지막으로 피비알은 낮고 알오이가 높은 상태. 자, 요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여기서 우리가 음? 제일 좋은 저기는 어디예요? 우리가 저평가돼 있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구간은 어딜 것 같아요? 음? 당연히 알오이가 높고 피비알이 낮은 상태겠죠? 음, 요 네 가지 상태 중에서 이거를 찾는 거예요. 이거를. 음. 자, 일단은 에이치티에스 상에서 어제처럼 순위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랭킹 분석 있죠? 요 위에 랭킹 분석을 누르시면 그 다음에 지표별 순위, 지표별 순위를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쫙 보면 어제 펄 했는데 이제 피비알을 해보는 거예요. 피비알을 쫙 누르면 예, 피비알이 낮은 순서대로 나오죠. 그렇죠? 성우하이텍, 이원, 삼천리 굉장히 피비알이 낮게 나오네요. 지금 일보다 낮으면 좋다고 그랬죠. 근데 이 중에서 이제 피비알은 낮고 알오이가 높은 애들을 보면 되겠죠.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 대박이네. 뭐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음. 어, 이거 뭐야. 한일홀딩스는 영 점 삼구인데 이거는 삼십사. 어. 자, 요런 거를 그러면은 요 표를 보지 말고 우리가 검색식을 이용해서 어제처럼 한번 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검색식 나와라 뚝딱. 음.
자, 검색식을 보면 여기 또 가려서 안 보이네. 어, 여기 있다. 자, 검색식을 보면 자, 여기서, 여기서 서치해서 찾으면 쉽겠죠? 피비알. 피비알 이렇게 땅 치면 이렇게 나오죠? 네. 피비알이 영 점 오 배 이하인 걸 한번 찾아볼게요. 영 점 오. 여기서 이하로. 자, 그러면 없네. 어, 있죠? 삼백일 종목이 삼백 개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알오이. 알오이는 높을수록 좋다고 했죠? 알오이. 알오이를 땅 치고 알오이는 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좋아요. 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뭐 십 퍼센트 이상으로 해도 상관없고. 자, 그럼 열네 종목이나 나오네요. 지알티, 오가닉 코스메틱. 이거 왜 이렇게 떨어졌어? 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졌니? 뭐 악재 있어? 좋은 종목인데. 아세아제지. 제지주들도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돈을 잘 버는 애들인데 지금 자, 순자산 대비 평가가 저평가돼 있는 거예요. 그쵸? 심팩. 아, 심팩 왜 이렇게 또 떨어졌니? 어허, 참. 누가 파는 거니 도대체? 음, 아시겠죠? 음. 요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요거만 보는 게 아니라 차트를 또 딱 보는 거죠. 차트를 딱 보고 저평가돼 있고 바닥에 있으면 우리가 들어가 볼 수 있는 거죠. 지알티는 좀 어디 있고 오가닉 이런 거 좋은데 심팩도 아직도 저평가돼 있는데 이렇게 팔아대네. 자, 그래서 퍼하고 피비알에 대해서 우리가 검색식까지 만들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